이 농약이나 화학비료 같은 거 전혀 안 치고 그냥 일반 이 친환경 자재로 해가지고 하고 있어요. 예, 더뎅이병.
음,
여기 점점 있는 거는 흑점병. 예, 이런 게 흑점병이고, 이런 건 화학농약 치면은 금방 잡아요, 이런 거.
음,
그런데 우리 친환경 약재로는 완전히 잡을 약이 아직까지는 없어가지고 그게 제일 힘들어하는 게 이 예초 작업이죠.
음, 음,
<laughs> 안 비워주면은 나무 이런 데 꽉 차가지고 사람이 다니질 못해. 풀이 이만큼 지기 시작하면은 보름에 한 번씩 해가지고 최하 한 5번, 6번은 비워줘야 돼요.
음,
가을철까지. 제초제 같은 거 쳐놔면은 풀이 죽으면서 지렁이까지 올라와서 같이 다 죽어 있어. 제초제 같은 거는 하고 싶지 않아요. 얘 껍질도 말려서 차로 드실 수 있으니까, 예, 그거는 안심하시라고.
음, 음,
그거는 확실히 일반 감귤랑은 차이가 나는 거죠.
음.
이 밀감나면 특이한 게 가지가 꺾어지면 꺾어지지 밀감이 떨어지는 그런 거는 별로 없어요. 그 대신 가지가 부러져, 부러져. 콩단계 당 올라가는 시기에 비가 계속 와버리면 당이 못 올라가가지고 그 원래가 그런 경우죠. 원래 이 상당히 이 비도 많았고 태풍도 많았고 정말 힘들었습니다. 그래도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했으니까 그 맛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소비자 여러분들 많이 애용해 주십시오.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